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었는데 예수님께서 어, 나신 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 오늘 우리 성경 말씀 칠 절은 이렇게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칠 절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어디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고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어, 개역 개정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 번역인데 새번역이라는 한글 번역이 있는데요. 거기엔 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지막 문장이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요. 음, 여관이라고 번역을 해 두었습니다. 어, 예수님의 어머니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있는 여관에서 방을 찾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성탄절 연극 우리가 이제 뭐 간혹 하는데, 그래서 여관 주인이 항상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번역이 조금 달라져야 한다라는 성경을 전문적으로 읽는 분들의 주장이 있습니다. 두 가지 사실을 지적하는 건데요. 하나는 저기 여관이라고 번역된 누가복음 신약 성경이니까 헬라어로 기록이 되었겠죠. 헬라어로 카탈루마라는 헬라어인데, 이 단어는 여관이라는 번역보다는 보통 우리들의 집에 있는 방을 가리킨다. 신약 성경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여관이라는 단어는 따로 있다. 그 단어는 판독세이온이라는 헬라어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 장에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 있잖아요. 그 사람이 어, 강도 만난 사람을 여관에 데려가서 하룻밤 재워주고 돌보았던 이야기가 있어요. 그때 여관이 판독세이온이라는 단어였고, 지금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 이날 찾았던 방은 판독세이온이 아니라 까탈루마라는 헬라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그 만찬을 하셨잖아요. 그 하셨던 장소를 가리킬 때 오늘 누가복음에 사용된 이 까탈루마라는 단어가 똑같이 사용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카탈루마는 윗방 혹은 뭐 객실 뭐 이렇게 번역하는 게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살았던 집은 어떤 모양이었을까요? 궁금하잖아요. 일종의 이 층 집, 뭐 동굴집 같은 형태였는데 아래층에는 뭐 양이나 혹은 뭐 염소, 가축들이 공간이고 위층에는 사람들이 잠을 자거나 뭐 음식을 먹는 주거 공간이었습니다. 미국의 하버드 박물관에 그 모습을 재현한 장면이 있는데요. 사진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저런 모양이에요. 일 층에는 이렇게 동물들이 이렇게 있고 위층에 주거 환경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장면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당시에 베들레헴에는 여관이 있을 가능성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여관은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교차로 가운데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그런 길목에 여관이 이었었을 텐데, 그때 베들레헴은 매우 작은 마을이었기 때문에 그 마을 안에도 마을 주변에도 여관이 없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번역을 새롭게 하면 좋겠다라는 주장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음, 많이 사용하는 엔아이브이라는 영어 성경이 있는데요. 이게 천구백칠십 년대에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때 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관에 그들을 위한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자, 그런데 이 번역을 이천오 년도에 다시 새롭게 번역을 하였습니다. 이 엔아이브이를. 이 새롭게 번역된 N, 티엔아이브이 성경에는 이 번역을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그들을 위한 손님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여관을 손님방으로 번역을 바꾼 것입니다. 이 번역도 온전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손님방 하면 여러분에게 큰 집이 있어서 방 하나를 아예 손님들을 위한 방으로 준비해 놓았다면, 그러면 저 번역을 읽으면서 그 방을 상상할 것이에요. 하지만 오늘 성경이 말하는 방은 그런 방이 아닙니다. 손님이, 손님을 위한 그런 손님 방이 딸린 집은 사실은 부잣집에나 있는 방이니까요. 베들레헴에 손님 방을 둘 만한 큰 집이 없었을 거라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대에 신뢰할 만한 성경학자이고 성경학자인 톰 나이트는 이것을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정상적인 생활 공간 안에, in the normal living quarters, 우리들과 같은 정상적인 생활 공간 안에 마리아와 요셉을 위한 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인구조사 때문에 요셉의 원적지 고향까지 여행을 해야 했습니다. 출산을 앞두고 있었는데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며칠 묵을 방을 찾았어요. 자, 그 당시에 베들레헴에는 한 몇백, 백, 백 명 정도의 가구가 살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 가운데 안타깝게도 마리아와 요셉을 위해서 집을 열어주는 사람이, 가정이 한 가정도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요셉과 같은 나그네들이 이미 와 있어서 그 빈방들을 차지했을 수도 있고, 아마도 친척들이 많이 방문해서 빈방이 없었을 수도 있겠었겠죠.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문제는 공간이 아니라 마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아까 본 사진처럼 당시 유대인의 집은 좀 좁기는 했지만 조금만 애쓰면 며칠 동안 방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마음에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오늘 발표회 하는 우리 유치부, 또 유년부, 초등부, 청소년부 여러분들에게 목사님 묻습니다. 만약에 첫 번째 성탄절날 예수님, 아기 예수님이 태어날 그때 예수님이 어머니와 예수님의 아버지가 우리 어린이들 집에 문을 두드리면서 우리들을 며칠만 좀 재워주세요 라고 문을 두드린다면 어린이들 어떻게 할 거예요? 뭐라고요? 우리 어린이들 중에 제 방을 쓰세요, 예수님. 제, 제 방, 오, 손을 번쩍번쩍 든, 예, 역시 우리 유년부의 친구들. 박수 한번 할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가족이 머물 공간을 찾지 못한 것은 사실은 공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의 문제였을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다른 사람, 곤란한 상황을 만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고통하는 사람들을 위한 자리가 없었어요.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위한 자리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베들레헴에 오늘 손을 번쩍 든 우리 교회 유년부 어린이들 같은 아이가 있었다면 요셉은 아마도 마리아를 위한 쉴 자리를 찾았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어른들에게 중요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나에게는 예수님을 위한 방이 준비되어 있는가? 나에게는 쉴 자리를 찾는 다른 사람들에게 내어줄 공간이 있는가?
내 시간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내어줄 그런 자리가 있는가? 내가 가지고 있는 얼마간의 돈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사용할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가? 나에게 있는 힘을 연약한 누군가에게 줄 그런 몫이 있는가? 여러분에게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내어줄 그런 자리가 있는가요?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마음의 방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떻게 그런 일들이 우리 각자에게 일어날 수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낯선 사람들에게 열어줄 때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에 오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을 위한 방이 있나요? 이 질문을 생각하며 돌아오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 내어줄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의 방을 열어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주변은 더 따뜻해질 것이고 우리 천안시, 충청남도, 대한민국, 이 지구촌이 좀 더 따뜻한 그런 세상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성탄절 아침에 예수님의 부모들이 베들레헴에서 빈 방을 찾지 못했던 것처럼 혹여라도 우리 시대에 우리들의 집 문을 두드리며 방을 찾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 문을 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 연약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곤란한 상황들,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우리의 마음의 방을 열어줄 수 있는 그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들 가운데 함께해 주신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의로우신 왕의 오심을 기뻐하고 기뻐하며 저의 방을 쓰세요 주님을 기쁘게 맞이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우리 백석학원과 백석총회, 우리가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